예, 안녕하십니까. 통발로 다 잡아버리겠다. 통발하는남자 통하나입니다. 오늘 저번에 저만의 레전드 역사를 찍었었던 왕장어, 대왕장어 잡았던 포인트에서 통발 제대로 고등어 미끼 사용해가지고 통발 투척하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도착했고요. 지금 바로 투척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야, 바다 죽입니다 진짜. 여러분, 통발 포인트 바로 도착했고 <clears throat> 바로 힘차게 멋지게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람 입디 말기 모르겠습니다. 바로 투척하겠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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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꿈이었구나. 다행이다. 어제 던져놓은 통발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었다니 최악의 꿈이었어. 통발 건지러 가보자. 오늘 분명히 뭐라도 잡혀있을 거야. 안녕하십니까. 통발하는남자 통하나입니다. 아침 대충 한 8시 좀 넘은 것 같은데 어제 던져놓았던 레전드 장어 잡았었던 그 장소 포인트 가는 길이고요. 제발 제발 레전드급 생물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장어편 보신 분은 아시죠? 통발 던져놓은 장소 저쪽 아래쪽입니다.
여러분, 살짝 아쉽네요. 지금 노래미 두 마리하고 소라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일단 올라가 가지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겨울이라 가지고 좀 좋은 게 뭐 안 잡히나 모르겠네요. 통하남에 오늘 잡은 노래미 두 마리. 요 놈은 배가 볼록한 걸로 봐서 새끼가 안에 있나 봅니다. 오늘 방생은 바로 할 겁니다. 또 이런 건 또 마음 아파서 안 됩니다. 어이, 깜짝이야. 그리고 소라게. 통발에는 고동이 잡히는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소라만 들어오네요. 소라가 빨리빨리 탁탁 이렇게 와서 그런 통발 안에 들어갈 수 있어서 그런가? 이야, 이 꽉 끼 가지고 더 이상은 못 들어가네요. 와, 잘 가라 얘들아. 잘 살아라. 새끼 예쁘게 낳고이. 예, 통발하는 남자도 드디어 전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미끼통 인터넷 주문해가지고 요거 딱 금방 통발 거둔 거 그 안에 한 번 더 넣어가지고 또 던져서 내일도 찾으러 와보겠습니다. 요거 안에는 고등어 꽉꽉 넣어가지고 두 개 넣었고요. 고등어 꼬리 땡가리 하나 남아가지고 그것도 그냥 통발 안에 넣었습니다. 바로 일단 투척 갈게요. 통발로 도다리를 잡을 때까지 통발하는 남자 통하남의 통발은 영원히 계속된다.